아무도 해내지 못했던 선수권전 오 연패를 신진서 선수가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이창호가 세운 기록을 이십삼 년 만에 넘어선 것입니다. 신진서의 선수권전 오 연패의 기록이 왜 대단한 것인지 정기자 애프터 삼육일에서 알아봅니다. 신진서 선수의 이 기록이 왜 대단한지 이해하기 위해서는 바둑대회 진행 방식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 바둑대회는 타이틀전과 선수권전으로 치러지고 있습니다. 타이틀전은 우승을 차지하고 나면 다음 대회부터는 도전자만을 상대하게 됩니다. 방어전을 성공적으로 치르면 대회에서 계속 우승할 수 있기 때문에 연속 우승 기록이 굉장히 많습니다. 우승 연패 기록이 많은 타이틀전의 역대 기록을 먼저 살펴볼까요? 조훈현 선수는 패왕전에서 십육 연패를 하면서 역대 일 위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위는 마샤오춘으로 중국 명인전에서 십삼 연패를 기록했고요. 삼 위는 이창호 선수죠. 왕위전에서 십이 연패를, 기성전에서 십일 연패를 달성했습니다. 이후로는 일본 본인방전에서 십 연패를 기록한 조치훈 선수가 있고요. 이야마 유타가 이 대회에서 현재 십 연패를 기록 중입니다. 과거에는 신문사가 주최했던 기전들인 국수전이나 왕위전, 기성전들이 타이틀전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문사 주최 대회들이 중단되면서 자연스럽게 타이틀전은 사라지게 됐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중국도 타이틀전이 사라지는 흐름인데 일본은 여전히 타이틀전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서 타이틀전을 치르는 대회는 소팔코사놀배가 있고요. 여기서도 신진서 선수가 삼 연패 중입니다. 신생인 와이케이 건기배도 타이틀전을 내세웠는데 강동윤 선수가 초대 우승자로 도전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타이틀전은 기록도 중요하지만 한 선수가 장기 집권을 계속하게 된다면 새로운 얼굴이 나오지 않는다는 점은 고민거리일 수 있습니다. 언제부턴가 선수권전이 굉장히 많이 치러지고 있는데요. 한국기원 관계자는 선수권전이 대세인 이유는 최근 대회들은 후원사가 문화사업적인 측면과 함께 마케팅을 주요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선수권전은 토너먼트나 리그전으로 치러지는 경우가 많고요. 지면 탈락하는 방식으로 타이틀전에 비해 우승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정기 우승자라 본선 시드를 받아 출전하긴 하지만 한 판도 방심할 수 없는 긴장의 연속일 것입니다. 정상급 선수들도 대회 초반에 탈락할 수 있고 반대로 깜짝 신인 탄생을 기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면 탈락해서 뒤가 없는 선수권전 지에스칼텍스배에서 신진서 선수가 오 연패를 달성하며 이십삼 년 만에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이창호 선수가 천원전 사 연패를 기록한 뒤 이십삼 년 만에 기록을 넘어선 것으로 한국 바둑의 새 역사를 쓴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첫 우승은 이세돌 선수에게 삼 대 이로 승리한 것입니다.
신진서 선수는 이천십팔 년 이세돌 구단과의 대국이 가장 기억에 남고 힘들었다. 당시에는 우승이 정말 간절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후 김지석 선수와 연속으로 두 번 만나서 모두 삼 대 영으로 승리를 하면서 삼 연패를 기록했고요. 변상일 선수와도 두 번 연속 결승에서 만났죠. 여기서 오 연패에 성공했습니다. 특히 올해 결승 시리즈는 신진서 선수의 위용을 몸소 느낄 수 있었는데요. 최근 상승세인 변상일 선수에게 결승 일 국은 구십 분, 이 국은 백 분, 삼 국은 구십일 분 만에 승리했습니다. 신진서 선수는 한 인터뷰에서 최초의 선수권전 오 연패라고 하는데 과거에도 이런 방식의 대회가 계속 진행됐다면 선배 기사분들이 정상에 더 많이 섰을 것이다 라고 겸손한 소감을 전했습니다. 또 오 연패는 당연히 욕심이 났다. 이번에 열심히 했고 긴장을 유지한 채 하다 보니까 결과가 더 좋게 나온 것 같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신진서는 올해 엘지배 우승에 이어서 소팔코산올배, 용성전, 국수산맥에 이어 다섯 번째 우승을 차지했고요. 이천십구 년 케이비에스 바둑왕전부터 십삼 연속 국내 대회 결승전 승리를 이어갔습니다. 이천십이 년 입단 이후 프로 통산 우승 횟수는 이십칠 회로 늘어났습니다. 한국 바둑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신진서 선수의 기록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지금까지 정기자 애프터 삼육일이었습니다. 끝!